안녕하십니까. 12월 27일 새로운 한 주가 시작되는 월요일 오전 11시를 넘겼습니다. 저는 지난 주말까지 일관되게 내년 4월 10일 국회의원 선거에서 국민의힘당이 절반 이상 과반수를 차지해야 된다. 지금 국회는 국민의힘당이 대통령은 배출했지만은 국회에서는 야당입니다. 야당입니다. 국회에서 여당은 이재명의 민주당입니다. 과반이 넘는 의석으로 무슨 짓이든지 지금 하고 있는 걸 우리는 보고 있습니다. 이런 입법 독재에 강력히 맞서기 위해서는 국민의힘당이 제 몫을 해야 되는데 제 몫을 하고 있지 않는 가운데 4월 10일 선거는 다가온다. 내년 4월 10일 선거에 국민의힘당이 과반을 차지한다는 뜻은 다시 축소해보면 서울, 경기, 인천 121석 가운데 지금 현재 21대 이 국회에서는 민주당이 100석입니다. 꽉 찬 100석. 국민의힘당 18석, 18석, 100대 18. 아니, 어떻게 이렇게 기울어진 운동장이 되느냐. 그 뭐 지난 일이니까 따질 것도 없고 자간 이렇게 기울어지는 게 현실인데 이거를 절반 정도로 바로 세우면 국민의힘당이 과반을 획득하게 되는 것입니다. 100대 18인데 서울 시내를 보면 49개 중에 국민의힘당이 9개, 9개, 민주당이 40개. 이거 역사 이래 이런 수치가 있을 수 없어요. 자간 이런 상황에 처해 있기 때문에 이 과반 획득을 위해서는 국민의힘당도 결국은 인요한 교수를 초빙해 가지고 혁신위원회를 만들었지 않습니까? 인요한 위원장이 내가 혁신위원장 하겠다, 나를 불러달라 이렇게 한 일이 없지요. 삼고초려했다는 거 아닙니까? 그걸 왜 불렀습니까? 그 혁신위에서 뭔가 이 과반을 획득할 수 있는 어떤 혁신 방안을 모색해 달라고 그렇게 해서 혁신위를 꾸린 거 아닙니까? 꾸려가지고 인요한 위원장이 1개월 전서부터 국민의힘당이 변화하는 모습을 보여야, 그래야 수도권 민심을 얻을 수 있다. 수도권 민심이라고 하지만은 시청자 여러분이 잘 아시는 대로 이게 고정 국민의힘당, 고정 민주당 지지자들은 아주 고착되어 있어요. 중간 부동표가 지난 3년 전 선거에는 민주당 쪽으로 대폭 넘어간 겁니다. 그럼 이 중간 부동표라고 하는 것은 미세하게 갈라지는 것입니다.
서울 시내만 하더라도 49개 국회의원 선거의 표준선거구가 유권자가 대개 15만 명이고 거기에 1%는 1,500명입니다. 그러니까 지난번도 그렇고 내년도 요 부동표의 향배에 따라서 서울의 경우에 1,500표 내외로 당락이 결정된다. 요 아주 미세한 갈림길을 결정하는 요 부동표가 원하는 바에 따라서 혁신도 이루어져야 된다. 그래서 인요한 위원장이 제안한 것이 혁신의 제1 과제와 골자는 영남 지역에서 편안하게 국회의원이 된 사람들 가운데 윤석열 대통령 정권을 생각해 준다면, 위한다면, 그건 결국 윤 대통령이 작년 5월 10일 취임 이후에 1년 6개월 동안 이재명 민주당의 국회에서 판판이 당하는 걸 보았기 때문에 그를 일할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주기 위해서는 윤석열 대통령하고 친하라든지 이런 분들이 몇 사람이라도 스스로 물러서 주면 수도권에서 볼 때에 아, 국민의힘당이 변화를 모색하고 있구나, 이런 느낌을 강하게 주게 된다. 그러니까 그 요소로 중진들이 이렇게 물러서줘야 된다. 그러니까 당내 반발이 심하지요. 저는 여기에 기준을 정한다고 얘기했습니다. 중진만 따지면 안 됩니다. 초선이 됐건 다선이 됐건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지난 1년 6개월 동안 국회에서 야당인 국민의힘당 소속 의원으로 입법 독재를 펴는 국회의 여당인 이재명 의원들을 상대로 얼마큼 열심히 싸웠느냐 하는 것이 기준이 되어야 된다. 제 눈에는 싸운 사람이 거의 눈에 보이지 않아요. 거의 눈에 보이지 않는다 그러면 그 중에서 그래도 다선 중진이고 윤 대통령하고 가깝다 이렇게 느껴지는 사람들이 스스로 물러서 주는 것, 그것이 수도권에서 과반을 차지할 수 있는 중요한 요소가 된다 하는 것 아무도 부인하지 못할 것입니다. 인간의 욕망 중에 가장 강한 것이 권력의지라는 겁니다. 뭐 금전욕, 성욕 뭐 이런 것도 있지만 권력의지예요. 제가 지금 영남권 국민의힘당 안정지대에서 국회의원 몇 번 당선된 현직 의원이라고 가정한다면 인요한 위원장이 다선 중진 또는 영남권에서 이게 물러서줘야 할 사람들 중에 나도 지칭되는가 이런 생각을 하면 안 물러섭니다.
제가 왜 물러섭니까? 그 특권 많은 국회의원 그 자리를 어렵게 공천받아가 초선의원이 됐다. 또 다음 공천도 힘겹게 됐다. 공천만 받으면 되니까. 그러니까 초선도 되고 이선도 되고 삼선도 됐다. 그리고 국회에서 싸울 필요가 뭐가 있느냐? 잘못 싸우다가 태영호 의원 짱나고 민주당의 개딸들 공세를 오히려 받아서 그래 구설수에 말릴지도 모른다. 그러니까 안 싸우는 거예요. 안 싸우고 나는 안 물러간다. 왜 물러가느냐? 아주 기준기로 찍어내라. 이런 배짱이 생길 수밖에 없지요. 여기에 참말 딱하게도 이런 그 권력 의지가 이게 모두에게 다 있는 것이고, 그러니까 내년 국회의원 선거를 앞두고 영남권에서 지금 국민의힘당 의원으로 당선된 사람 중에 누구도 누구도 내가 물러서겠다 하는 사람이 없다고 봐야 합니다. 근데 여기다 대고 수도권으로 나와라 하는 거, 이건 말이 안 되는 겁니다. 그건 인요한 위원장이 방침을 바꿔야 돼요. 그래, 영남 지역에서 여러 번 당선됐다. 그래가지고 그 지역을 떠나서 서울 어디에 온다. 수도권 유권자 못 오고 하는 것이지요. 오는 데는 조건이 있어야 돼요. 그 사람이 그만큼 열심히 싸웠고 명망도 쌓았다. 그런 조건을 갖춘 사람이 거기 얼마나 있습니까? 하태경 의원은 스스로 서울로 오겠다고 했어요. 저는 하태경 의원은 최소의 조건을 수도권에 투입돼도 될 최소의 조건을 갖출 만큼 싸운 사람이고, 그리고 그런 경력을 쌓았어요. 그러니까 그 외의 사람 누구도 그냥 뽑아가지고 수도권에 넣는다. 그건 안 되지요. 그러니까 이건 무슨 말인가 하면 스스로 물러서 주는 것입니다. 물러서줘서 수도권 내 중간 부동표 민심이 변화를 느낄 수 있도록 해주는 물꼬를 틀어주는 것이. 그 사람들이 물러선 자리에 새 사람을 넣고, 그러다 보면 수도권에도 이게 변화가 있으니까 여러 좋은 사람들의 지망자가 늘어나게 되고, 그래 그것을 채우고, 이런 모습으로 진용을 짜서 나아가는데, 필수적인 것은 결국은 초선이건 다선이건 간에 물러서주는 사람들이 많이 있어야 되겠다. 영남 지역에서 당선자 중에. 이게 이 과제입니다. 내년 4월 10일 선거를 윤석열 대통령과 국민의힘당으로 보면 이게 전쟁이죠, 전쟁. 총성 없는 정치, 총성 없는 선거. 이게 전쟁입니다. 총성만 없다 뿐이지. 저 강경하고 망동질을 하는 이재명 민주당의 국회를 이걸 정상화시키기 위해서는 전쟁이다. 전쟁에는 어떤 요소가 있어야 되느냐. 첫째로 민심의 원하는 바에 따라서 영남 지역에 당선된 사람들 중에 물러서 주는 사람이 있어야 되고, 둘째로는 날렵하고 날쌘 공격수가 수도권에 출연해야 된다. 이 부분은 현재 가닥이 잡혔지요. 원희룡 의원이 이재명 의원 지역구에 나서겠다. 이재명 의원 지금 도망갈 궁리를 하고 있어요. 요거만 보면 수도권에서 이 국민의힘당이 51% 승기를 잡은 겁니다. 거기에 기왕에 한동훈 장관이 있어. 이 두 사람의 날쌔고 날렵한 공격수 헬기가, 공격 헬기가 출연했대요. 이걸 뒷받침해 주기 위해서는 수도권에서 영남권에서도 변화하는 모습을 여기에 보태줘야 된다. 그래야 이 수도권 민심을 획 돌릴 수가 있고 승기를 확실히 잡을 수 있다. 자, 이렇게 된다면 이 물꼬를 누가 틀어줘야 되겠냐. 제가 어제까지도 얘기 들으니까 내가 왜 물러나느냐? 내가 윤석열 대통령 선거에 얼마만큼 기여를 했는데 왜 내가 물러가느냐? 아주 이런 뻗대는 소리를 하는 사람도 지금 생겨나고 있다고 그래요. 그러면 안 되지요. 진실로 윤석열 대통령을 생각하고, 그리고 4월 10일 선거에서 국민의힘당이 과반수가 차지 못하고 밀린다. 더 밀리다 보면 3분의 1도 안 된다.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 대통령 탄핵되고 국가는 혼란에 빠지고 불행한 사태가 온다. 이걸 막는데 수도권 민심을 돌리는데 내가 물러서 주는 게 조금의 도움이 된다. 그럼 물러서 줄 수 있어야죠. 물러서 줄 수 있어요. 대통령하고 특별히 가깝다고 사는 인식되고 있는 사람들은 더욱 그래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부분, 이 고비를 넘기는 게 쉽지 않아요. 그래서 저는 오늘 결론으로 김기현 대표가 국회의원 불출마 선언을 하라. 김기현 대표가 수도권으로 나온다. 그건 말이 안 되는 소리야. 불출마 선언을 언제 하느냐? 12월 말에 공직자, 국회의원 입후보자들이 공직을 사퇴할 시한인 12월 27일 그 무렵에 국민들에게 저는 이번 울산에서 출마하지 않고 거기에 연부역강한 좋은 인물을 공천토록 해가 제가 도와주고, 저는 당대표로서 선거대책위가 구성되면 그 일원으로 이 선거를 지원하는데 제 모든 노력을 바치겠습니다. 김기현 대표가 물꼬를 터줘야 될 것 같아요. 오늘 결론은 김기현 대표님, 저의 이 말씀을 정말 신중하게 받아주시기 바랍니다.
김기현 대표님, 박찬종이가 국민의힘당 당적을 가졌습니까? 박찬종이가 국민의힘당하고 무슨 인연이 있습니까? 윤석열 대통령하고 무슨 인연이 있습니까? 통화한 일이 있습니까? 차 한 잔 같이 먹어본 일이 있습니까? 무슨 인연이 있습니까? 김기현 대표 그대하고도 멀리서 한번 본 일이 있을 정도지 국민의힘당하고 내가 무슨 인연이 있냐네요. 그런데도 왜 박찬종이가 4월 10일 선거에 국민의힘당이 과반수가 돼야 되고, 그러기 위해서는 인요한 위원장의 혁신위가 주장하는 것 중에 어느 부분은 이루어져야 되고, 그 이루는 것의 정점에 김기현 대표가 한번 희생헌신해봐라. 왜 이렇게 얘기하느냐? 내가 무슨 이해관계가 있느냐? 4월 10일 선거하고 결정적이고 중요한 이해관계가 있습니다. 4월 10일 선거에 국민의힘당이 과반을 차지 못하면 경상도 지역, 영남 지역에서는 꼭 그대로 다 당선될 거예요. 그럼 그대들은, 그렇게 당선된 그대들은 이제 국회에서는 야당 노릇을 하니까 또 임기 4년 보장되는 겁니다. 그러나 나라 전체를 보면 혼란에 빠지고 종북주사파의 발호를 생각한다면 이 헌정 질서가 흔들리고 사회 곳곳에 위험 요소가 도사리게 된다. 이렇게 되는 나라에 내가 손자, 손녀가 6명인데 22살에서 32살까지 이 6명의 손자, 손녀, 내 손자, 손녀뿐 아니라 그 또래의 다른 사람들의 손자, 손녀, 그 또래 손자, 손녀를 가진 부모들, 내 자식과 같고 아들, 딸, 며느리 같은 이 세대의 사람들이 좀 편안하게 살아가는데 위기를 느끼게끔 된다. 그러니까 어떻게든지 나 혼자라도 이 소리를 질러보겠다. 이 절박함 때문에 얘기하는 거예요. 김기현 대표님 아시겠어요? 아시겠어요? 기다려보겠습니다.